별들은 결코 우리에게 속삭이지 않는다. 하지만 그들은 우리에게 무한한 이야기들을 펼쳐 보인다. 이처럼 코스모스라는 책은 우리에게 보이는 우주가 간직한 이야기들을 탐험하는 시작점과도 같습니다. 칼 세이건의 이 작품은 많은 이들에게 우주과학을 알기 쉽고 친숙하게 만들어준 신비롭고도 독특한 책입니다. 코스모스에서 칼 세이건은 우주의 신비와 과학적 발견을 통해 우리 고유의 존재와 지식의 한계를 찾아가는 여행을 제안합니다. 그는 천문학, 생물학, 화학 그리고 물리학을 넘나들며 우주의 탄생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의 역사를 설명하며 그 과정에서 인류와 우리 행성의 자리를 되돌아봅니다. 이 책에서 나오는 주요 메시지 중 하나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우주와 그 이면에 깔린 철학적 의미를 탐구하는 것의 중요성입니다. 칼 세이건은 자연의 아름다움과 복잡성 속에서 인류의 호기심과 지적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한 과학적 방법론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이를 통해 우리 존재의 신비를 이해하려는 노력을 격려합니다. 더불어 코스모스는 과학적 발견의 중요성과 함께 과학 지식의 대중화가 사회에 미칠 수 있는 긍정적인 효과에 대해서도 언급합니다. 칼 세이건은 과학이 인류에게 가장 위대한 도구 중 하나임을 강조하며 그로 인해 우리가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갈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책을 읽은 독자들은 종종 그들의 삶에 있어 과학적 사실과 이론들을 더욱 가까이에서 체험하고 싶다는 욕구를 느끼게 됩니다. 많은 이들이 코스모스를 통해 과학의 대중화가 어떻게 사람들의 생각과 세계관을 변화시킬 수 있는지를 깨닫게 되며 이를 통해 우리의 우주와 그 안에서의 우리 위치에 대한 새로운 이해를 얻게 됩니다. 또한 이 책은 과학 그 자체뿐만 아니라 과학적 사고방식이 우리의 일상생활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탐구합니다. 코스모스를 통해 독자들은 과학이 단순한 지식의 축적이 아니라 우리 세계를 이해하고 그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과정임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은 코스모스를 읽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